개폐필공.
개폐필공.
열개 닫을 폐.
열 개, 다섯 배.
개폐할 때 문을 열고 닫을 때는 반드시 필공, 공손하게 열어라. 이런 얘기 닫아라.
네.
예. 쾅 하고 닫지 말고 좀 화가 나더라도. 자, 개자 열개.
열 개.
열다 뜻이에요. 오픈, 오픈하다, 열다, 문을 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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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리다 또는 꽃이 피다. 똑같죠? 꽃, 꽃잎이 쫙 피는 게 문이 열리는 거죠.
네.
꽃이 피다 또는 마, 펴다, 쭉 펴다, 늘어놓다 같은 개념이죠.
네.
개척하다, 땅을 개척하다. 그 다음 시작하다, 시작하다. 음? 깨우치다, 타이르다. 사람을 무지에 있는 무식한 사람을 깨우, 가르쳐서 깨우치게 하는 게 여는 거예요. 헤어지다, 떨어지다, 사라지다, 소멸하다, 놓아주다, 사면하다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자, 개자 열 개.
열 개.
개자 들어간 말 많이 있는데요. 봅시다. 개발, 공개, 개방, 개막.
개발, 공개, 개방, 개막.
개자 들어간 몇 가지 단어 봤습니다. 개발 알죠?
네.
음, 개발. 땅, 미개지, 미개지, 나대지, 미개지를 개척하여 발전시킨다. 개척, 미개지, 그냥 뭐 나무와 풀로 그냥 우거져 있는 전혀 그 인간의 문명이 아직 어, 저기 들어가 있지 않은 그런 원시 미개지를 인간이 개척해서 개척해서 발전시켰어요.
개척.
왜? 거기에다가 뭐 콩도 심고 아니면 도로도 놓고 할 수 있겠죠?
네.
뭐 유원지도 만들 수 있고 뭐 스키장도 만들 수 있겠죠?
네.
네. 개발.
개발.
네. 또는 이 땅만 그런 게 아니라 산업, 산업을 일으켜 자원으로 인간을, 사회를 도운다. 이렇게 아프리카 이런 나라들은 좀 개발된 나라예요. 미개발된 나라들이.
미개발됐죠.
그렇죠. 우리 대한민국은 어느 정도 많이 개발된 나라죠.
네.
네, 뭐 미국이나 독일 비해서는 조금 덜 개발되었으나 상당히 많이 개발 중에 있는 나라입니다. 자, 개자, 공개, 개, 개, 열어요.
공개.
근데 공, 공은 공적인 거예요. 퍼블릭. 전체 모두에게 공개하는 거예요. 어떤 사실을 나만 알고 있, 있는 건 공개가 아니고 전체 모두가 알도록 오픈하는 거, 그게 공개예요.
음.
내용 알죠? 들어봤나요, 이 단어?
네.
공개. 비밀이야가 아니라 얘기하는 거, 터놓고 얘기하는 거. 여러 사람에게 널리 터놓는 거, 터놓고 얘기하는 게 공개하는 거예요.
네.
네. <clears throat> 개방.
개방.
문을 꽉 닫는 게 아니고 문을 여는 거예요. 활짝 열어놓는 개방. 그렇죠? 우리 집 대문은 닫아놓죠.
그쵸.
근데 보통 회사에서 보통 문들은 보통 많이 열어놔요. 그 다음 가게들도 뭐 날씨 좋을 때 문 열어놓잖아요. 손님 들어오라고.
네.
예, 그렇게 개방, 개방한 문도 있고 닫아놓은 문도 있죠.
개막.
개막.
개막식 알죠?
네.
올림픽 개막식 최근에 봤나요?
최근이 아니죠.
어, 뭐, 며칠 전에, 어, 이 주 전, 최근, 이 주 전 최근이죠.
이 주 전.
개막식 봤나요?
네.
네, 개막. 막, 막은 커튼, 커튼이에요. 큰 천.
네.
보통 연극 봤나요? 연극 보면 큰 막이 있잖아요.
그쵸.
막이 쫙, 개막, 막을 두텁고 큰 커튼 같은 거 막을 열어 제치면서 연극이 시작하죠.
그쵸.
그게 개막이에요. 그게 이제 비유적으로 어떤 행사가 시작, 스타트, 오픈하는 게 개막.
개막.
개막할 때 큰 개막식을 하죠.
네.
반대가
폐막.
폐막식. 뭐 이번에 폐막식 이제 하, 하겠죠.
내일이면 하죠.
예, 개막, 폐막 이해하죠.
네.
예, 막을 열고 열개, 막, 막을 닫는 거. 이 막은 큰 천이에요.
네.
커튼?
네.
커튼보다 큰 거 있잖아요.
그쵸.
그거예요. 자, 개자 받고 두 번째 폐, 폐자 봅니다. 다들 폐.
다들 피해.
비슷하죠? 문 문자 열개 다들 폐 다 문 문자가 들어가 있죠. 다, 다 문을 열고 문을 닫는 뜻이니까 다 연결돼 있어요.
쳐.
하나 알면 다 합니다.
네.
다들 폐, 닫다 또는 막다, 막히다, 가리다, 감추다, 마치다, 입추, 입동, 자물쇠, 도지개 뭐 이런 대략 의미가 이해가 되죠?
다들 패.
막는 거, 막히는 거, 가리는 거, 뭐 막을 내리면 가려지죠. 감추는 거. 자, 배자 들어간 말, 폐쇄, 폐막, 폐월수화.
폐쇄. 폐막. 폐월수화.
배자 들어간 세 가지 나왔네요. 폐쇄는 문을 닫고 자물쇠로 채운 거예요. <clears throat> 폐막, 아, 폐쇄, 문을 닫고 자물쇠 채운다. 폐막은 연극, 음악회 또는 올림픽 같은 행사들을 마치고 막을 내린다, 끝낸다, 종결짓는다는 뜻이에요.
네.
이 한자 단어 열 개, 다들 폐를 이해하면 개자와 폐자 들어간 수많은 수백 가지 단어들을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그쵸.
그게 한자. 한자를 알면 한글, 우리말 역량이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는 얘기죠. 폐월수화.
폐월수화.
어, 폐, 달이 숨었어요. 수화, 꽃이 부끄러워한다. 어, 달이 숨어. 꽃이 부끄러워해. 직역이면 그런데 이건 절세 미인을 얘기해요.
미인이요?
여인이에요. 너무너무 아름다운 예쁜 여인이에요. 달보다 더 예뻐. 꽃보다 더 예뻐. 그래서 달이 부끄러워서 숨고 꽃도 <laughs> 부끄러워서 숨고 이런 거예요. <laughs> 좀 비유가 좀 과장이 좀 있죠?
그쵸.
절세가인, 뭐, 뭐 그 너무너무 아름다운 여인을 좀 과장해서 폐월수화라고 이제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절세가 아인. 네.
혹시 뭐 반에 폐월수화 같은 그런 없어요?
없어요.
네, 넘어갑니다. <laughs> 공자, 공손할 공, 공손할 공, 공손하다, 예의 바르다, 뭐 상가다, 상가 신자와 연결되죠.
공손할 공,
그 다음에 직분을 다하다, 받들다, 섬기다, 높이다, 존중하다, 뭐 고분고분 순종하다, 조심하다, 이런 공손할 공.
공손할 공,
자, 주요 단어 복수합니다. 개발, 열어 제친다, 어?
개발,
열어 제친다, 개발, 땅을 개발하고, 산업을 개발하고, 또는 사람을 개발하고. 공개, 구글 아이디, 이메일 아이디는 공개해도 좋죠.
공개, 네.
공개해야 되죠. 근데 이메일 패스워드, 우리 집 어, 출입문의 현관 비밀번호는 공개하면 안 되죠.
안 되죠.
그래서 공개할 게 있고, 공적인 정보, 그 다음에 사적인 정보는 절대 공개하면 안 돼요.
네. 안 돼요.
잘 구분하는 게 현명한 아이입니다. 자, 개방.
개방,
문을 열어 젖히는 거예요. 개방, 개방, 개막, 개막과 폐막.
개방, 개막, 폐막,
막을 연다, 폐막, 막을 닫는다. 이해되죠?
네.
연극, 영화, 뭐 행사가 시작, 개막식. 이제 행사가 끝났어, 폐막식. 폐쇄, 문을 닫고 자물쇠 채운다.
폐쇄,
그냥 딱 그냥 완전히 뭐, 문을 닫는 거예요. 폐쇄.
폐쇄,
뭐 어떤 뭐 어떤 가게를 하다가 장사가 너무 안 돼. 그 가게를 이제 문을 닫고 폐쇄할 수도 있겠죠.
네.
폐월수화.
배월수와
이쁜 여자 아니면 못생긴 여자.
이쁜 여자.
너무너무 이쁜 여자를 폐월수화 이렇게 비유적으로. <clears throat> 공손.
공손할 공,
예, 공손할 공입니다. 공손하다. 공손한 사람이 멋진 사람, 좋은 사람이에요. 교만한 사람보다. 다음 세 번째, 물립문중.
물림문중,
뭐 너무나 단어, 다 아는 단어다 맞죠? 쉽죠? 물립문중.
물림문중.
쉬우다. 가운데 중자 알죠?
네, 그건 알아요.
네, 너무나 잘. 그래도 한번 복습해 봅시다. 가운데 중.
가운데 중,
가운데 또는 무슨 뭐 어디 안, 속, 뭐 뭐 사이, between 사이, 뭐 진행, 마음, 심중, 또는 몸, 신체, 내장, 중도, 절반, 장정, 또 관아의 장부, 안건, 뭐 가운데, 하여튼 가운데 중자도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네.
이 가운데 하나만 알아서 아는 게 아니에요. 나머지 다 알아야 돼요. 자, 가운데 중, 중자 들어간 단어 보면 중국, 중단, 집중, 중심, 낭중지추, 오리무중, 정중지와.
가운데 중, 중국, <clears throat> 중단, 집중, 중심, 낭중지추, 오리무중, 정중지화.
나왔던 단어 복습도 있고 합니다. 자꾸 자꾸 복습해야 내 거가 되겠죠?
네.
한 번 본다고 사실 모르잖아.
하하하하.
아, 이 다섯 번, 열 번 계속 반복해서 보면서 확실하게 내 걸로 만듭시다. 중국 알죠?
중국, 네.
뭐 우리 대한민국 서쪽에 있는 땅덩어리 큰 나라. 오케이, 중국, 중국입니다. <clears throat> 뭐 중화 전체 이름은 중화인민공화국이라고 하네요. 중단, 계속 하는 거예요?
중단,
멈추는 거예요?
멈추는 거예요.
멈추는 거죠.
중도에 끊어짐 또는 끊음, 중도에서 단절함, 중단. 우리가 지금 아빠와 아들 한자 공부하고 있는데 중간에 중단, 중단하면 안 되죠.
안 되죠.
우리 계속 집중해서 끈기 있게 해야겠죠. 중단하지 맙시다.
네.
중단. 좋은 일은 끝까지 가야 됩니다. 누구라도 열심히 성실하게 하면 최고의 전문가가 될 수 있어요.
맞아요.
네, 집중!
집중.
아빠가 자주 얘기하는 얘기죠.
네.
네, 공부할 때 집중하자. 어, 집중. 그냥 시간 보낸다고 내 거 안 돼요. 뭐 할 때 그 집중해서 해야 실력이 올라가고 내 거가 됩니다. 네. 중심.
중심.
뭐, 말, 뭐 너무 쉽잖아요. 가운데 복판 중심. 낭중지추. 좀 어려운 말.
낭중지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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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낭은 주머니예요. 주머니 속에 지추, 추가 못이에요. 송곳. 어, 주머니 속에 송곳이 있어요.
그럼 안 되죠.
그러면 이게 송곳이 옷 바깥쪽으로 삐죽삐죽 삐, 삐져나올까요? 얌전히 가만히 안에 있을까요?
삐죽삐죽 나오죠.
나오죠. 그 얘기입니다. 주머니 안에 있는 송곳. 이게 직역 뜻이에요. 낭중지추.
낭중지추.
낭 주머니 중 속에 지추 추 추 송곳 못이 있어. 주머니 속에 송곳. 즉 그 사람이 뛰어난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 사람 속에 묻혀 있어도 결국은 두드러지게 드러난다, 안 드러난다?
드러난다.
그렇죠. 내가 막 나 잘났어요 라고 피알 안 해도, 광고 안 해도 그냥 열심히 중단하지 않고 열심히 어떤 일에 집중해서 전문가가 되었고 실력이 뛰어나면 뭐 게임이든 뭐 수학이든 음악이든 미술이든 뭐든 간에 스포츠든 결국은 낭중지추처럼 돋보이게 두드러지게 이렇게 눈에 띄게 된다. 사람들이 알게 된다는 얘기예요.
네.
음. 나를 자랑 안 해도 남들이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네.
네. 그래서 내 잘났다고 막 스스로 자기 피알하는 사람은 좀 하수고요. 남들이 어, 저 사람 진짜 멋진 사람, 대단한 사람이야 라고 하는 사람, 그렇게 만드는 게 고수예요. 낭중지추, 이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낭중지추.
아빠의 희망사항입니다.
음.
오케이? 오리무중, 오리무중.
오리무중. 오리무중.
오리가 뭔지 아나요? 오리?
네. 그냥 오리.
꽥꽥 오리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건 모릅니다.
어. 오자가 다섯 오잖아요. 오리. 십리를 알아요? 십리?
아,
거리. 거리 중에서 오리, 십리 얘기 하나요?
몰라요.
아, 요즘 애들 잘 안 써죠?
심리는, 네.
들어봤어요? 십리가 사 킬로미터입니다. 사, 사 킬로미터, 아니, 십, 십, 열, 십, 십 리.
에? 심리는 사람의 그 심리.
오리, 보세요. 집중. 오리는 이 킬로미터.
오리는 이 킬로미터.
거리가 이 킬로미터 오리. 십 킬로미터를 십 리라고 합니다. 사 킬로미터는 십 리입니다.
그럼 백, 백 킬로미터는 백 리겠네요.
아, 그렇지는 않고요. 거기 이제 올라가야죠. 사십 킬로미터가 백 리가 되겠죠.
네?
십, 십 리가 사 킬로미터니까. 이 킬로미터란 단위는 서양에서 왔어요? 아니면 조선시대에 있던 겁니까?
조선시대에 있던 것 같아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킬로미터는 영어잖아요. 외국에서 서양에서 넘어온 그런 척도죠.
네.
조선시대에는 서울, 한양에서 부산까지 뭐 몇백 리냐 이렇게 얘기했죠. 리로 따졌습니다.
네.
옛날엔 조상들은 리. 그래서 오리는 이 킬로미터,
몇, 이 킬로미터.
아, 시, 참고로 십 리는 십 킬로미터, 아, 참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요만.